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름다운 삼척에서 특별한 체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자연과 숨겨진 보물이 가득한 곳입니다. 특히 레일바이크와 숨겨진 해변의 매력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궁촌에서 용화 레일바이크입니다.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스릴 넘치는 레일바이크 체험이 어우러진 곳으로 여러분의 여행 리스트에 꼭 추가해야 할 명소입니다.
바이크 번호 확인하시고 앞쪽에 보시면 안전수칙 있어요. 안전수칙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차키, 지갑, 핸드폰 떨어뜨리면 못 찾으니까요. 의자 사이에 보시면 바구니가 있습니다. 바구니 담으시거나 지퍼가 달린 주머니 아닌 가방에 넣으세요. 페달을 밟다가 모든 소지품이 다 떨어지니까요. 미리미리 소지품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이 인승은 왼쪽에 보시면 브레이크가 한 개씩 두 개가 있고요. 사 인승은 의자 사이 보시면 앞뒤로 한 개씩 두 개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잡으면 되니까요. 브레이크 한번 잡으시기 바랍니다. 바깥에서 안쪽으로 브레이크 잡으시고요. 네, 반대편 여기 도착하시면 셔틀버스 탑승장에서 버스 타고 여기 다시 돌아오신 겁니다. 오 점 사 킬로미터 평균 한 시간 반이고요. 중간에 휴게소가 있어 잠깐 쉬었다가 아까 말씀드린 천장에 바이크 번호 확인하신 거 그거 그대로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바이크, 뒤에 바이크 안전거리 십 미터 꼭 유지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삼척해양 레일바이크.
터널은 모두 세 곳으로 용화 정류장에서 출발할 경우 가장 먼저 용화 터널이 나오는데 길이 삼백오 점 팔 미터이며 축제의 터널이라는 주제로 시시각각 변하는 조명의 화려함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초곡 이 터널은 길이 천십사 미터로 신비의 해저 터널이라는 주제로 레이저, 엘이디, 루미나리의 조명과 각종 바다 생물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터널이 가장 깁니다. 마지막으로 초곡 일 터널이 나오는데 길이 백팔십오 점 이 미터로 제이십오 회 바르셀로나 올림픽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황영조 선수가 몬주익 경기장을 달리는 모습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티켓 예약은 하루 전날까지 인터넷으로 하며 당일날은 현장 발매도 하지만 자리가 없으면 탑승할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예약을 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탑승 요금은 이 인승 이만 오천 원, 사 인승 삼만 오천 원이며 운행시간은 일 회차 아홉 시, 이 회차 열 시 삼십 분, 삼 회차 십삼 시, 사 회차 십사 시 삼십 분, 오 회차 십육 시에 출발하고 매월 둘째, 넷째 주 수요일은 휴무입니다. 그리고 우천시에도 운행을 하며 이때에는 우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티켓 확인 시간과 탑승 시간이 있기 때문에 출발 십 분 전까지는 꼭 오셔야 탑승할 수 있습니다. 양 탑승장 모두 입구에 주차장이 있지만 여름철에는 주변에 해수욕장이 가까이 있어 주차가 어려울 수 있으니 미리 도착하여 주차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 사항으로는 안전을 위해서 앞차와의 거리는 십 미터 이상을 유지하면서 달려야 합니다. 레일바이크 이용 시 휴대폰이나 개인 소지품이 떨어지면 찾기 어렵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하며 특히 페달링을 하다 보면 주머니에 넣은 물건이 빠지기 쉬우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삼척 해양 레일바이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바다와 해송숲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복선 구조로 되어 있고 예약과 탑승은 궁촌 정거장과 용화 정거장으로 나뉘어져 양방향 동시에 출발하며 편도로 갔다가 셔틀버스로 데려다줍니다. 양쪽 탑승장 중 어느 곳이 좋을까라는 비교를 하게 되는데 궁촌 탑승장은 서울 방향에서 오시는 분들은 접근성이 좋고 매표소 밖에는 레일 모양의 조형물과 사인승 레일바이크 조형물이 있어 기다리는 동안 기념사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안 명소를 앞 방향으로 바라보며 갈 수 있습니다. 주변에 원평해수욕장과 초곡 문암해수욕장, 초곡용굴촛대바위 등이 가까이 있습니다. 반면 용화 탑승장은 바다 쪽 레일을 타고 가기 때문에 조금 더 바닷가와 가깝게 볼 수 있으며 바로 옆에 용화 해변과 장호 해변 그리고 삼척 해상 케이블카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명소들 때문에 주차장이 더 혼잡하며 이용객도 더 많습니다. 오르막은 양방향이 비슷한 거리이며 전기 동력의 도움으로 자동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페달을 밟는데 큰 힘은 들지 않습니다. 어느 방향에서 탑승하는 것이 더 좋냐고 물으신다면 사실 양쪽 모두 매력이 있지만 운행 중 바다 경치를 감상할 때는 바라보는 방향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요소를 고려했을 때 저는 궁촌 정거장에서 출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끝나는 부분 궁촌 정거장 출발을 비교해보세요.
삼척 해양레일바이크는 바다와 솔숲의 경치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이곳의 레일바이크는 약 오 점 사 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진 코스를 따라 달리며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레일 위를 달리는 기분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주변의 푸른 바다와 울창한 숲을 감상하며 자연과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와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이죠. 특히 아이들과 함께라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레일바이크 체험 후에는 근처의 아름다운 해수욕장도 꼭 방문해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원평해수욕장입니다. 이곳은 궁촌해수욕장과 이웃해 있으며 소나무 숲이 있는 철길 건멀목을 지나가면 모래사장이 있는 해변과 바다가 바로 나오는데 이 철길을 따라 해양레일바이크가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나무 숲이 잘 조성되어 있어 오토캠핑을 하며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서 가족 단위 피서객에게 매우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해양수산부가 선정한 한적한 해수욕장 오십 선에 선정되었습니다. 해송들 사이로 텐트들이 빼곡하게 보이는데요. 저마다 다양한 형태의 텐트를 펼쳐놓고 낮에는 해수욕을 즐기고 저녁에는 캠핑의 낭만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이제 문암해수욕장입니다. 이곳은 수심이 얕아 어린이들이 놀기 좋은 곳으로 가족여행에 적합합니다. 초승달 모양으로 뻗은 일 킬로미터의 백사장을 가진 문암해수욕장은 바다와 어우러지는 바위가 많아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해변의 바위 군락에는 미륵 삼존불 형상을 한 바위도 있습니다. 문암해변과 원평해변 경계에 해당되는 부분에 해양레일바이크용 휴게소가 있으며 근처에 기암괴석의 절경으로 유명한 용굴초 대바위 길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용화해수욕장입니다. 용화해수욕장은 수려한 경관과 함께 해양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어 스노클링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맑은 바다에서 다양한 해양 생물을 관찰할 수 있어 자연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음은 장호해수욕장입니다. 이곳은 해변과 바다가 가까워 편리한 접근성이 장점입니다. 해변가에는 다양한 카페와 음식점이 있어 해수욕을 즐긴 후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궁촌정거장에서 출발한 영상입니다. 비교해보세요.
삼척 궁촌 용화 레일바이크와 주변의 아름다운 해수욕장, 그리고 초곡 용굴초 대바위까지. 여러분도 이곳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